저희의 공연이, 저희 페어의 공연이 끝이 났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먼저 얘기를 해야 되는 줄 몰랐는데 <laughs> 어쨌든 음, 저희가 이제 막공이라 여러분들께 그래도 감사의 말씀 전하고 물러날까 합니다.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항상 감사한 무대였고 또 그러고 보니 또 저희가 또 재환이가 아까 얘기를 해줬지만 저희가 첫 공 멤버이기도 합니다. 어, 근데 그 첫 처음과 마지막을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어, 좀 약간 비속어지만 새삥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네, 그래서 저희도 다 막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이 무대를 채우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고 또 연습했던 그 시절들이 많이 떠오릅니다. 어, 그러니까 헛되지 않게 정말 마지막까지 잘 채우고 싶었는데 저는 늘 아쉬운 공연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적인 어떤 생각이고 어, 그 아쉬움을 또 결국은 마지막까지도 늘 안고 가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와일드 그레이라는 작품을 만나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정말 이 공연을 하면서 마지막 그냥 드는 단어는 상상만 하던 걸 실제로 경험한 그 남자는 <laughs> 이제 아무 말도 할 수 없게 되었답니다라는 한편의 동화를 저는 한 것 같습니다.
음.
어, 그 동화가 더 아름답게 만들어질 수 있게 제게도 또 언젠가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다면 어, 와일드 그레이를 정말 더 멋지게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기네요. 네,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함께 해주신, 저와 함께 연기해주신, 그리고 이 무대 위에 같이 존재해주시는 모든 스태프분들, 그리고 앞에 사랑스러운 우리 관객분들, 조각상님들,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알프레드 더글라스 보시 역할을 맡았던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어, 드라마라는 가장 기본적인데도 어려운 장르로서 삼 인의 배우가 극을 끌고 가는 무거운 짐을 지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어, 공연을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어, 그때 관객과의 대화와 여러 가지 인터뷰를 통해서 말한 적은 없지만 제 이번 보시의 목표가 이해받는 보시가 한번 되어보자 였거든요. 제가 살아있는 알프레드 더글라스인 피를 보고 나서 첫 어, 너무 너무 잘하고 공감은 가지만 사실 이해는 조금 안 됐거든요. 저 인물이 어떻게 저렇게까지 극적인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해서 이해를 못했었는데 그 이해를 이해가 되는 부시를 한번 만들어보자가 제 이번 시즌 목표였던 것 같습니다. 그게 잘 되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늘 이해하고 있었어.
역시 와일드네요. <laughs> 그래서 어, 만약에 제게 저도 경수님처럼 다음 시즌에서 또 한번 디벨롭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더 이해가 잘 되고 더 공감 갈 수 있는 부시를 한 번 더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언젠가가 기회가 되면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어, 사랑하는 오스카 와일드 형님들, 사랑하는 부시 친구들, 그리고 친애하는 로스들, 네, 항상 무대 위에서 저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끝으로 어, 저는 와일드를 정말로 사랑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벌써 이렇게 막공이 다가왔네요. 어, 우선은 이렇게 멋지고 좋은 극 만들어주신 창작진분들, 그리고 제작진분들, 그리고 많은 스태프분들과 우리 함께한 배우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와일드 그레이라는 극을 통해서, 어, 배우로서 한 걸음 더 성장할 수 있었고요. 어, 그리고 한 가지 이번에 목표가 있었다면, 어, 아무 탈 없이, 어, 막공까지 한 회차도 빠지지 않고 잘 끝내리라, 이렇게, 어, 그런 소원을 가졌었는데, 제가 이제 여러, 어, 콘서트와 목을 많이 사용해야 하는 일정들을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어, 잘 버틸 수 있을까 그런 걱정이 좀 있었지만, 어, 다행히, 어, 이 오늘 막공까지, 어, 한 번도 펑크 내지 않고, 어, 할 수 있음을 너무너무, 어, 감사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가득가득 항상 극장을 메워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또 더, 어, 멋진, 어, 활동할 수 있도록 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름다운 작품 <laughs> 와일드 그레이를 사랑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인사드릴게요.